네, 안녕하세요. 오늘 리뷰는 제가 정말 흥분되고 기대가 아주 큽니다. 총을 새로 산 건 아니고요. 제 생일 선물로 새로운 scope를 받았습니다. 이 scope는 제가 그 전에 진님 사냥총 제가 리뷰하면서 상당히 좋아했던 scope인데 약간 가격이 비싸다고 했는데 제 사랑하는 식구들이 이번에는 원하는 거 사라고 해서 이걸 샀습니다. 네, scope는 Leupold 거고요. 모델은 브이엑스 Freedom이고 육에서 십팔 배열수고 렌즈 사이즈는 사십이고요. 그 다음에 tube 사이즈는 삼십 밀리미터고 side focus에다가 Tri 엠오에이입니다. 네, 엠에스알피 가격은 한 칠백 불 하는데 이번에 좋은 세일에 사백삼십 불 줬습니다. 이 scope를 어느 총에 올릴까 생각하시겠죠? 네, 그것은 바로 저 디피엠에스 에이알 텐의 삼공팔입니다. 현재 앉아있는 scope는 Vortex Crossfire 투죠. 배열수는 사에서 십이고 렌즈 사이즈는 사십사입니다. 네, 이 scope 전혀 문제없죠. 상당히 좋았고요. 하지만 약간 욕심이 생겼습니다. 네, unboxing하고 시작하죠. 네, 아마 기억하시겠지만 이 scope와 Tikka Viper 가지고 진님 총을 제가 리뷰한 적이 있었죠. 그때 이 scope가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. 아주 깨끗하고 십자선도 상당히 좋았고 마음에 들었었는데 이제 제 손에 들어와 있네요. 우하하하. 시작하죠. 와, looking nice. 아주 보기 좋아요. 네, 또 tube 사이즈 삼십 밀리미터와 십팔 배열수 scope 치고는 상당히 가볍습니다. 네, 일 파운드하고 일 점 일 아운스죠? 그럼 한 일 파운드를 볼 수 있습니다. 그램으로 보면 사백팔십육 그램이죠. 네, 마음에 들어요. 네, 아주 깔끔하게 클릭이 되죠. 번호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노안이 오면서 큰 도움이 되고요. 네, 한 가지 마음에 안 든다고 하면은 바로 이 parallax adjustment죠. 실제 보면 번호가 없이 그냥 이렇게 선으로 그려져 있는데 여기에 만약에 뭐 이십오 야드, 오십, 칠십오, 백, 이백, 삼백, 사백 이렇게 적혀 있으면 훨씬 더 쉬웠을 텐데 뭐 이것도 하다 보면 익숙해질 거고요. 네, 또 보면 이렇게 또 번호가 상당히 크죠. 아주 마음에 들어요. 아주 부드럽네요. 네, parallax 상당히 부드럽죠. 네, 이제 scope mounting하고 얼마나 아름다운지 보죠. 네, scope ring은 이 vertical ring을 쓸 거고요. 이건 아마존에서 오십 불 줬습니다. 네, 다 끝났죠? 상당히 예쁩니다.
Uh, the six five, we got a, a Sako and a Ruger Precision. We got two of them, and they both like every every gun's different.
네, 두 시 방향이 좀 높게 맞죠?
Everything's got its own own life.
Oh yeah, yeah. You just got to work at it. Yeah.
네.
오케이, bullseye. 예, 정가운데죠. 네, scope는 상당히 깨끗하고요. 또 한 가지 마음에 드는 것은 이 클릭이 상당히 깔끔하면서 돌릴 때 이 너트가 십자선에 움직이는 게 보입니다. 그래서 첫 발 쐈을 때랑 곧 보면요, 훨씬 더 맞추기가 빠르고 좋아요. 네, 이십오 야드죠. 네, 첫 발이고 두 번째, 세 번째죠. 그래서 이제 백 야드 들어갑니다. 네, 저는 좀 더 싼 총알을 쓰고 있죠.
I use a pellet gun
이것은 사냥 총알이고요.
But now he found this new ammunition, twenty-two, that's quieter than the pellet gun.
호나리의 화이트입니다. 무게는 백오십 그램이고요. 백 야드에서 어떻게 쏘는지 보죠.
For my granddaughter to shoot and things like that, you know. And so it goes through a plastic bottle
네, 왼쪽 위 타겟입니다. 네, scope power는 열네 배입니다.
to come and pick them up.
Oh.
And that was kinda neat.
<laughs>
The fox would wait across the creek behind our house, and, uh, and when I shoot a squirrel, come and get it.
Yeah.
아주 높게 맞았죠?
I said, well, his name is Miller's. Uh, I
오케이. 네, 바로 옆에요. 상당히 빨리 영 점 맞히죠? 네, 둘이 붙었네요. 아주 좋아요. Alright. 아주 좋아요. 네, 세 발 그룹이 어떤지 볼까요? 네, 백 야드 나가서 얼마나 잘 쐈는지 한번 보죠. 아, 보세요. 정말 아름답죠? 네, 그리고 영 점 이오 인치밖에 안 됩니다. 아주 마음에 들어요. 네, 백 야드 작은 steel 공을 얼마나 잘 쏘는지 볼까요? 뭐 당연히 맞을 거기 때문에 얼마나 빨리 쏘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오늘 제가 카메라를 하나만 가져왔기 때문에 이 카메라는 표적을 향하겠습니다. 네, 이번에 핸드폰 바꿨는데 정말 좋네요. 줌이 열두 배까지 되기 때문에 아주 잘 보입니다. Let's do it.
Yeah, that's three shot. Time seven point seven five. 네, 잘 보셨죠? 정말 총 정확하고요. 또 예쁘기도 하죠. scope도 아름답지만 정말 정확합니다. 백 야드에서 이 three shot group은 정말 타이트했고, 네, 보세요. 정말 아름답죠? 벽에 붙여겠습니다. 또 작은 공 쏘는 것도 총 세 발이었죠. 그리고 시간은 칠 점 칠오 초고요. 첫 발이 일 점 칠사 초였습니다. 그래서 삼 초 안에 쐈고 정말 정확하게 중간에 다 맞췄죠. 이 scope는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더 좋았고요. 이 십자선이 너무 두껍지도 않고 너무 얇지도 않고 내가 원하는 표시가 정확히 놓을 수 있고요. 또 정말 깨끗합니다. 제 사랑하는 식구들한테 모두 정말 고맙고 사랑한다. See you later.